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제가 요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의외로 제 주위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책상 위에 설치하는 패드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랑 마우스, 키보드 전부 다 RGB 기능이 있기 때문에 불이 나오는 기능이 있어서 겸사겸사 이것도 불이 나오는 거를 선택을 했고, 추가적으로 USB 포트도 있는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별건 없어요. 이거 볼까요? 이렇게 뭐 박스는 별로 설명할 게 없고요. 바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계획하고 찍은 영상은 아니라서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별거 없어요. 보시면 이렇게 요 패드고요. 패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방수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방수 기능도 되는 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정도 사이즈 굉장히 크죠? 키보드를 한번 올려볼게요. 키보드를 올리면 요 정도 사이즈로 나오고, 그리고 마우스도 옆에다가 하면 되는 거죠. 요렇게 해볼게요. 요 정도 요렇게 되는 거고, 제가 USB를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오, USB를 꼽으니까 빨간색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거꾸로 꼈네. 이게 앞면이에요. 앞면인지도 몰랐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느낌 좋다. 방수라고 하네요, 여러분. 요렇게 키보드 여기다 놓고 마우스 옆에다가 요렇게 됐죠? 마우스 여기 이렇게 넣는 거고요. 이쪽을 보시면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색깔이 변하죠. 오렌지색으로 변했고요. 한 번 더 누르니까 노란색, 한 번 더 누르니까 초록색, 한 번 더 누르니까 이게 무슨 색이야? 흰색이야? 파란색도 있고요. 요렇게. 이거 자동으로 변하는 건 없나? 그리고 길게 누르면 아예 꺼집니다. 있네요. 자동으로 색깔이 이렇게 변하게 하는 기능이 있네요. 요거 제가 한번 써봐야겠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USB 포트가 있습니다. 이 USB 포트가 단순히 전원만 연결되는지 아니면 데이터까지 연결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제 아이폰을 한번 꼽아보고, 네, 아이폰 인식 잘 되네요. 전원도 당연히 되고 데이터 연결까지도 잘 돼요. 하지만 USB 2.0으로 인식한다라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마우스패드 혹시 고려 중이시라면 요거 한번 고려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 RGB에다가 저는 이 USB까지 포함된 거를 구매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가 얼추 한 35,000원 정도 했고, 요 RGB도 필요 없고 USB도 필요 없다면은 20,000원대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저는 그리고 이건 저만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요 마우스패드 같은 거 여기 이게 볼록 튀어나오는 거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걸 이용하면 오히려 더 힘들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더 손목이 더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래도 선정리도 굉장히 편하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제품이다 라는 후기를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제품은 어떤 브랜드가 특별하게 좋다 이런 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도 처음 구매하는 거라서. 그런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제품 괜찮으니까 알리익스프레스 링크를 영상 더보기란에 걸어 드렸어요. 특정 물품을 링크 걸은 게 아니라 알리익스프레스 자체를 링크를 걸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여러분께서 마우스 패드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고 난 다음에 저렴한 거 그냥 구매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우스패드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에게 아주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